착하고 고지식하고 그렇게 한번 이렇게 마음을 주면 정에 약해요. 이렇게 소문난 것도 없고 나쁜 소리 난 것도 없고 자기 일에 충실한 사람이에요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예.
제가 오늘 그 인물 신점 한번 요청드려볼 거예요.
예.
어, 제가 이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면서 질문을 먼저 드려볼 테니까 선생님이 공수 나오시는 대로 이분이 좀 어떤 사람이고 지금 올 한해 운세가 또 어떤지 한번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네, 예. 예. 네.
이분이 천구백구십이 년생.
네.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이고요.
네.
머리가 좋고 저 성격이 여성격이라 차분해요.
음,
차분하고 음, 마음이 약하고 또 눈물이 많고, 이 사람 눈물 많아요.
네.
마음이 약해서.
음, 네.
그리고 인정도 있고, 근데 누구를 자, 쉽게 속을 주는 사람이 아니에요. 마음을.
어, 네.
그리고 이 사람을 이렇게 사주를 놓고 볼 때 여자친구도 사주에 있었는데 아마 헤어졌다고 저는 보거든요. 어, 그리고 어, 여자친구가 꼬여도 잘 안 새기는 성격이에요, 이 사람이요.
어, 음, 네.
그리고 생각이 많은 사람이고 또 부모 뭐 덕도 없고 공부는 좀 할 만큼 했네요.
네. 음,
많이는 안 했어도 했고 실수가 없는 사람이에요, 이 사람이. 자기 이 일생 살아가는데 아주 고지식하고, 그런데 한 가지 마음이 약해서 아마 이 사람 사주 서른 지금 두 살이거든요, 개띠.
음, 네.
근데 음, 좀 손해도 봤다고 봐요.
손해요?
예, 돈 손해도 봤다고 봐요.
어,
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요번에 이 현역가왕에 나오잖아요.
네.
나오는데 이 사람은 거기에 음, 일 등 한다는 거는 장담 못해요, 이 사람이요.
어, 이분이 그,
노래는 잘하는데 이분이 노래는 잘해요.
네.
근데 노래하는 그런 가, 가수야 되고, 또 그냥 이 사람이 착하고 고지식하고 그렇게 한번 이렇게 마음을 주면 정에 약해요.
음,
그래서 사주는 괜찮은 사람이에요.
네.
그리고 앞으로 갈수록 요번에 이 사람이 노래하는 사람이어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 사람이 여기 현역강에 꼈다고 저는 봐요.
네.
근데 꼈어도 일 등 하긴 좀 어렵다고 봐요, 저는.
음,
여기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넘쳐서 이 사람 노래는 잘하는데 못하진 않아요.
음,
근데 어디 꿀릴 게 없는데 더 앞에 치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서 일 등 하긴 좀 어렵다고 봐요.
네.
한 삼 등?
아, 삼 등, 이 등.
이 등? 이 등 그렇게는 볼 수 있어요, 이 사람 사주가. 근데 나이로 보나 올해, 올해는, 올해 해운년은 이 사람 운이 없어요.
음,
작년에 있었고 내년에 있고 후년에 있고 그런 사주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사람 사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고 참 반듯하게 살아요.
음,
뭐 남한테 뭐 이렇게 저기 저기 한 일도 없고 고지식하고 한 데 살고 착하고 사람이 됐어요.
네. 음,
됨됨이가 됐고 괜찮은 사람이에요. 그리고 올해는 어, 일 등 하기 힘들고 어, 연예계로 나가야 되는 사람이에요.
음,
이 사람은 사주가.
연예계요.
그리고 하르게 쪽으로 이렇게 그런 사주거든. 여, 여자로 치면. 근데 이제 가수로 나가니까 그걸로 떼운 거지, 남자니까. 그래서 어, 이 사람 인기 없는 거 아니에요. 인기 있어요.
음,
인기는 있는데 여기에서 일 등을 하냐 이제 그거를 보시나 본데, 우리 일 등 하긴 좀 어렵고 그 안에 끼긴 끼는데 이제 거기 몇 등까지 뽑는 건지 저는 모르겠지만 삼 등 아니면 이 등은 좀 있다고 봐요, 저는.
네. 네. 어, 알겠습니다.
예, 그렇게 듣고 사주가 괜찮은 사람이에요.
음,
그래서 이 사람 좋은 사람, 착한 사람이고 머리가 좋아요, 첫째.
음,
그리고 뭐 좀 반듯해가지고 외모가 이렇게 소문난 것도 없고 나쁜 소리 난 것도 없고 자기 일에 충실한 사람이에요.
음, 알겠습니다.
네.
네, 김용빈 씨 오늘 이렇게 신점으로 한번 올해 운세를 한번 들여다봤는데 정리해보면은 올해는 약간 그 시기적으로 일 등까지 갈 수 있을 만한 운기가 좀 모자라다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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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모자르죠.
하, 알겠습니다.
네.
제가 알기로는 이게 미스터 트롯이 어, 삼월 달에 마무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
네. 요번 주에 마무리된, 마무리되는 거 아니에요? 다음 주인가? 요번 화요일 날?
아, 그런가요?
네.
아,
화요일이 마지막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.
음, 아, 그러면은 그렇게 좀 해보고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제가 한번 더 여쭤보러 오겠습니다.
요번에 마지막. 예, 예. 예. 네, 네, 네.
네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